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박영득 중개사입니다. 오늘 또 이제 법원읍 삼방리 안쪽으로 들어왔어요. 산 아래 아주 저렴한 구옥 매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방 1리 어둔동 마을회관에 주차를 하고 들어가셔도 되고, 뭐 차량은 진입은 가능한데 도로가 좀 좁아요, 여기가. 마을길이죠. 매미 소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들립니다. 삼방리 산세가 아주 좋아요. 아, 또 댕댕이가 또 환영을 해주네요. 자, 오늘의 주택은 자, 여기서부터입니다. 이제 끝집 산 아래에 있네요, 이렇게. 자, 한 필지 올 대지입니다. 아, 동네 전경은 이래요. 지대가 아주 높아서 비 많이 와도 뭐 침수 피해나 이런 건 전혀 없을 것 같고, 땅은 아주 길쭉하죠. 그리고 바로 야산 아래 뭐 독채 펜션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세컨하우스로 쓰기는 뭐 땅이 너무 큽니다. 그리고 바로 앞에는 이런 골짜기가 있네요.
어우, 깨끗한 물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어요. 펜션 같은 거 괜찮겠네요, 역시. 그래도 이걸 지을 때는 잘 지었네요. 와, 여기 오니까 되게 시원합니다. 그리고 마을에서 맨 끝집이에요. 산이 그렇게 높진 않아서 비 많이 와도 골짜기에 물난리 나고 그러진 않겠네요. 터가 되게 넓습니다. 2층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이렇게 이제 장독대 옥상에다가 이제 슬라브 옥상에다가 장독대를 해 놓으셨고, 밤나무가 천지네요. 원래 삼방리가 옛날부터 밤나무가 되게 많았어요. 여긴 손으로 그냥 밤 이렇게 따서 드셔도 되겠네요. 여기는. 네, 손으로 이렇게 당겨서 밤을 딱 따서 드셔도 되고, 대지가 이렇게 넓습니다. 그리고 옥상도 상당히 넓고 남쪽으로 마을이 다 내려다 보이네요. 자, 이렇게 이제 옥상 살펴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계단도 완만하고 폭도 상당히 넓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뒷마당이 상당히 넓어서 활용하기가 아주 좋네요. 그리고 이제 시골집 치고는 연식이 이렇게 많이 오래되진 않았어요. 단층 벽돌 구조 단독주택입니다.
둔방이길 573-23. 자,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면의 데크는 되게 넓어요. 현관은 좀 작습니다. 집이. 중문은 좀 오래됐고, 거실은 상당히 넓네요. 주택의 향은 남향집인데, 거실 양지 바르고요. 상당히 넓습니다. 그리고 평수가 30평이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1층에 안방 창문 돼 있고, 그리고 작은 방. 작은 방도 뭐 이렇게 크네요, 방들은. 그리고 이제 화장실도 넓습니다. 그리고 거실 옆에 주방. 주방도 아주 시원시원합니다. 여긴 또 뒷곁으로 나가는 문인 것 같아요. 뭐 주방 상태는 다 손을 봐야 될 것 같고, 주방 위쪽에 약간 누수의 흔적이 있습니다. 이제 옥상에 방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집은 상당히 넓네요. 거실하고 방 두 개는 상당히 넓고 화장실이랑 벽돌 구조는 뭐 잘 빠졌네요. 자, 이렇게 이제 내부 한번 다 살펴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대가 높아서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, 집이. 자, 주택 앞에 아주 작은 미니 하천. 물 깨끗합니다. 가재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이제 오늘 법원읍 삼방리에 있는 대지 넓은 단층 주택 살펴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